수면 중 작동되는 음양순환과 오행의 비밀, 손끝과 발끝에서 깨어나는 생명의 리듬. 수면은 하루의 끝이 아니라 생명의 리듬이 새롭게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는 우주와 인체가 함께 호흡하여 음양순환의 완성을 향하는 과정입니다. 낮 동안 활동하며 양기가 상승하고 밤이 되면 음기가 서서히 모여 생명은 회복을 시작합니다. 이 순환이 바로 건강의 근본이자 오행의 질서가 인체 안에서 재정렬되는 시간입니다. 수면은 간에서 시작해 심, 비, 폐, 신으로 이어지는 오장의 리듬을 안정시키며 각 장부는 밤새 신체의 손상된 부분을 수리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흩어지고 기혈의 순환이 막히면 이 순환은 왜곡됩니다. 그 결과 아침에 피로가 풀리지 않고 정기신의 조화가 무너집니다. 이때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를 가진 작은 수련이 있습니다. 잠자기 전 손가락과 발가락을 십이 번씩 접었다 펴고 다시 좌우로 십이 번씩 천천히 회전시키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인체의 십이 관절 운동법과 연결되며 십이 경맥을 소통시키는 출발점이며 손끝과 발끝의 미세한 신경과 혈류를 자극하여 정체된 기를 풀어 전신의 순환을 열어줍니다. 특히 심장과 뇌를 연결하는 미세한 신경과 기혈이 안정되어 수면 중 자율신경이 음양의 균형을 되찾게 됩니다. 즉, 이 간단한 동작 하나로 낮의 긴장을 풀고 밤의 회복 리듬을 되살리며 몸과 마음이 하나의 순환으로 되돌아갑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단순히 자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우리 안에서 다시 호흡하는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수면은 단절이 아니라 순환의 완성입니다. 손끝과 발끝에서 깨어나는 생명의 리듬, 그것이 바로 음양오행이 가르쳐주는 진정한 회복의 길입니다.